자, 봐봐. 내가 저번에 설명 하나 안 한 게 있는데 이거 시험 때 자주 나오거든? 질문도 자주 나오고. 자, 어, 명사절과 그 다음에 형용사절의 관계부사가 모양이 똑같아서 싸움이 날 때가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계부사는 앞에 장소 나올 때는, 자, 장소 나올 때 뭐지? where이고, 그 다음에 시간 나올 때는 when이고, 이유가 나오면 why, 그 다음에 방법이 나오면 how지. 자, 이때 얘들아 내가 자, 요 세 개 최상위 개념의 장소라는 최상위 개념은 place, 시간이라는 최상위 개념은 time이야. 그 다음에 이유는 고등학교 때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와. 옛날에 수능특강에서 뭐 추론이라는 게 나왔어. 메타포 뭐 어렵게 그거 와 있었어. 이제 이제 그때 나오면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범위에서는 방법도 way밖에 안 나와. 자, 요때 요 세 개 최상위 개념이 나온 place, time, reason이 나왔어. 이거 해석 어떻게 하지? 뭐뭐하는 장소, 뭐뭐하는 시간. 자, A 하는 장소, A 하는 시간, A 하는 이유지. 요때 요 최상위 개념 place, time, way가 나왔을 때 뭐야? 자, 요, 요 앞에 있는 이거 우리는 뭐라고 그래? 선행사라고 그랬어. 자, 선행사나 뭐야? 관계부사를 둘 중에 하나 생략이 가능해. 오케이? 자, 그 다음 밑에는 무조건 뭐야? 무조건 둘 중 하나 생략. 그러면은, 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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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시험 문제 냈으니까 잘 봐봐. I know the shop where I bought a pen. 자, 이랬을 때, 자, 볼게. 요, the shop이랑 where랑 둘 중 하나 생략 가능해, 못 가능해? 못 가능해. 무조건 요 최상위 개념만 가능해. 하위 개념이 샵, 가게. 알겠지? 해석 어떻게? A한 장소에서 나는 내가 펜을 샀던 그 가게를 알고 있다가 되는 거야. 알겠지? 뭐뭐한. 자, where의 해석이 없지. 관계부사, 관계대명사면 이 의문사 해석이 없어. 자, 요랬을 때 요거를 내가 place로 바꿀게. place로.
한번 해석이 어떻게 되지? 나는 내가 펜을 샀던 장소를 안다야. Good. 했을 때, 어? 최상위 개념 place네? 둘 중에 하나 생략 가능해. 근데 이제 자, 첫 번째 그대로 놔둬도 되지만 생략을 했어. 이렇게 생략했어. 그럼 딱 봐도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뒤에 또 주어 동사 목적어 한 문장 더 왔을 때 앞에 뭐가 필요해? 접속사가 필요하고 명사가 있고 장소네 완전한 문장에 당연히 뭐가 생략됐다는 거 알아? where이 생략됐다는 거 아는 거야. 어, that도 가능해. 최상위 개념이 나왔을 때 that도 가능해. 어, 최상위 개념이 나왔을 때 요건 좀 안 됐어. that도 가능. 오케이? 자, 했을 때 잘 봐. 근데 내가 이거를 the place를 지우고 where를 살려줬어. 자, 둘 중에 하나 생략 가능하다 그랬지. 이때도 해석은 어떻게 돼? 나는 내가 펜을 샀던 곳을 알고 있다가 되는 거야. 장소를 알고 있다. 자, 이때, 이때 문제가 생겨. 아까 둘 다 살아있을 때나 the place 살아있을 때 문제가 안 생겨. 언제 생기냐면 명사절의 사 번인 바로 뭐야? 간접 의문문이 생겨. 오케이? 자, 볼게. 간접 의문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라는 기본적인 형태가 있고 해석은 뭐야? 의문사 해석을 한다고 그랬어. 했을 때 I don't know where I bought a pen. 이랬어. 어? 뭐야? 똑같아. 똑같아진단 말이야. 자, 간접의문을 봤을 때는 know 뒤에 이 전체 부분을 목적어 자리에 나온 명사절로 본다 이거지. 왜? 간접의문은 명사절이거든. 자, 간접의문의 해석을 의문사 해석을 한다 그랬어. 자, 그러면 이 where I bought a pen을 간접의문 해석 어떻게 돼? 나는 펜을 어디에서 샀는지 알고 있다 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올게. 요거는 앞에 the place 주어, 동사, 목적어와 목적어를 꾸며주는 형용사 문장인데 <coughs> 앞에 선행사 생략된 거지. 그럼 얘는 형용사절이야, 형용사절. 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의문사 해석을 안 한다고 했어. 그럼 자, 이거 해석은 어떻게 돼? 나는 내가 펜을 샀던 장소, 장소를 알고 있다고 되는 거야. 자, 뭐가 맞을까? 얘는 의문사 해석. 나는 어디에서 펜을 산지 알고 있다. 나는 펜을 샀던 장소를 알고 있다. 뭐가 맞아? 둘 다 돼, 안 돼?
문맥상.
해석이야. 알지? 이걸 안 잡아주면 니네가 헷갈려 하더라고. 특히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어, 야, 이거 완전 진짜 큰일 날 뻔했, 씨. 좀. 어, 우리 와이프가 결혼하기 전에 오빠 남자 좋아해 이랬거든. <laughs> 아, 볼게? 했을 때, 자, 얘도 똑같아. 얘를 명사절로 진짜 제일 많이 나는 게, 자, 이랬을 때, 자, 볼게. 이 두 개가 제일 많이 나와. 그러니까 니네 뭐라고 묻느냐면, 갖고 와서, 어, 선생님, 왜 얘는 똑같은 문장인데, why인데, 똑같은데 왜 얘는 왜라고 해석하고, 왜 이건 뭐뭐 하는 이유라고 해석해요? 이거 진짜 많이 묻더라고. 어, 둘 다 돼. 해석 다 되면. 그거, 그거 묻는, 묻는 시험은 안 나와. 그거 이해하라고. 둘 다 된다고. 했을 때, 자, 보자. 얘를 명사절로 보면, 자, 명사절로 보면 간접의문이야. 그래서 나는 왜 그녀가 나를 사랑하는지 알고 있다가 되고, 자, 얘를 형용사절, 관계부사로 보면, 앞에 뭐가 생략된 거야? The reason 생략된. 나는 그녀가 나를 사랑하는 이유를 알고 있다 되는 거야. 둘 다 돼, 아무거나 돼. 묻는 시험 안 나와. 알겠지? 니네 질문을 하더라고. 이거 둘 중에 뭐예요? 그 다음에 의문사 중에 how가 좀 짜증나나? how 왜 짜증나냐?
그거 뭐 끌고 오지 않나요?
응. 자, 나는 알고 있다. 자, 명사절로 보면 내가 건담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알고 있다가 돼. 형용사절로 보면 the way가 생략돼서 나는 건담을 만드는 방식을 알고 있다. 똑같아. 비슷해. 오케이? 자, 이제 곧, 그때 하나가 있어, 하나. how는 어떻게 라고 했을 때는 형용사나 명사 두 개로 해석을 가면 되거든? 뭐뭐 하는 방식? 이거 방식으로 가면 돼, 형용사 때. 근데 how가 얼마나가 있어, 얼마나. 이땐 무조건 명사절이야. 이렇게 나는 너가 얼마나 늙었는지 알고 있다 했을 때, 어, 이건 the way가 생략이 될 수가 없어. 해석이 안 돼. 나는 너가 얼마나 늙는 방식은 말이 안 돼. 어, 얼마나 할 때 무조건 명사절, 간접 의문이야.
알겠지? 오케이. 그 다음 내가 간접 의문할 때 설명을 안 했는데, 간접 의문은 뭐 어순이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지만 직접 의문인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주어랑 헷갈리게 많이 나올 수 있어, 시험에. 니네 해석 그대로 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이거를 How old are you? 라고 하면 진짜 못 찾는다, 니네 문법 문제. 헷갈린다. 알겠지? 이건 직접 의문이야. 문장 안에 종속절, 명사절로 들어갈 때는 주어 동사로 들어가야 돼. 조심해. 이거 많이 나와. 아, 니네 느낌으로 하잖아, 단어로. 그러니까 니네가 요즘 고삼 애들 나와서 시- 그 해석시키거든? 수능 얼마 안 남아서. 나와서 해석하라고 하면 어떤 해석하냐면 니네가 나는 알고 있다. 얼마나 늙었는지 너가 이렇게 안 해. 나는 너가 얼마나 늙었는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이거를 are you로 내도 너넨 해석이 된다는 거. 왜 왔다 갔다 하거든. 나는 너가 얼마나 늙었는지 되잖아. 이래서 말했죠. 니네 이런 해석을 하거든. 앞에서부터 구조적으로 역할에 따라 해석해야 되는데 니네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럼 실력이 안 늘어. 그리고 문법도 다 틀려. 영어 다 되거든, 그렇게 하면. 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 나는 어디에서 펜이 알고 있고 내가 산 난리 난다 막 진짜 막 나는 내가 어느 장소를 막 부자가 되기도 하고 막 난리 나 진짜 왔다 갔다 하면. 이거 역할 안 보는 거야. 어, 그래서 앞에서 끊으면서 역할별로 가는 게 편하다 라는 거. 알겠지? 그래서 지금 이제 쌤이 말한 거는 간, 명사절이랑 형용사절이 겹칠 때가 있다. 앞에 선행사가 요때 생략이 되면 겹치는데 그건 니네가 알아서 하면 된다는 거. 오케이, 그런 것도 있다는 거. 그걸 덤으로 설명하는 간접 어순 조심하라는 거. 알겠지?